새롭게 입수된 충격적인 소식입니다. 북한 퍼스트레이디 리설주의 전용기 조종사가 가족과 함께 전용기를 타고 갑자기 사라졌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조종사의 아내가 보위부 최고위층 상장이라는 사실입니다. 북한 최상류층인 이 가족에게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이제부터 그 충격적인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제 이름은 한은경입니다. 국가보위성 제7국 상장으로 13년을 복무했습니다. 제 임무는 특별했어요. 리설주 여사의 해외 일정 보안을 담당했죠. 누가 여사를 만나는지, 어떤 대화를 나누는지 모두 기록하고 보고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날은 2023년 12월 5일이었어요. 새벽 2시 암호 전문이 도착했습니다. 제7국 한은경 상장. 리설주 동지 해외 전용기 사고 관련 조사 착수. 금일 오전 7시 본부 대기하라. 국가보위성 부상. 손이 떨렸습니다. 북한에서 조사라는 말은 두 가지 뜻이 있어요. 진짜 조사이거나 숙청 전 형식이거나. 저는 어느 쪽인지 알았습니다. 일주일 전 리설주 여사의 러시아 방문 때 전용기에 기술 문제가 있었어요. 착륙 직전 엔진 이상으로 비상 착륙했죠. 다행히 여사는 무사했지만 당은 누군가를 책임자로 만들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 누군가는 항상 보안 책임자예요. 저였죠. 남편 윤재혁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8번 울렸지만 받지 않았어요. 재혁은 공군 대좌로 리설주 여사 전용기 수석 조종사였습니다. 20년 경력의 베테랑이었죠. 새벽 3시 재혁에게서 문자가 왔어요. 지금 순찰조가 우리 집 앞에 있어. 통화하면 안 돼. 당장 만나야 해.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순찰조가 우리 집을 감시한다는 건 이미 우리가 표적이 됐다는 뜻이었어요. 옷을 입고 밖을 살폈습니다. 건너편 골목에 검은색 승용차가 서 있었어요. 불빛이 꺼져 있었지만 안에 사람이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죠. 저는 보위부 상장이었습니다. 감시하는 법도 알지만 감시당하는 걸 알아채는 법도 알았어요. 뒷문으로 나가 골목을 돌아 재혁이 말한 장소로 갔습니다. 모란봉 공원 뒤편 작은 정자였어요. 재혁이 먼저 와 있었습니다. 얼굴이 창백했어요. 여보, 큰일 났어. 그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블랙박스야. 전용기 블랙박스. 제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제 두 장. 재혁은 떨리는 손으로 USB를 꺼냈어요. 이걸 봤어. 어제 정비 점검 중에 발견한 거야. USB엔 뭐가 들어있는데? 블랙박스 백업 파일이야. 삭제됐어야 하는데 시스템 오류로 남아있었어. 재혁이 작은 노트북을 꺼냈습니다. 화면이 켜졌어요. 영상이었습니다. 리설주 여사가 전용기 안에서 통화하는 모습이었어요. 음성도 선명했죠. 여사가 말했습니다. 스위스 계좌로 이체 완료됐나요? 이번 방문은 절대 기록에 남기면 안 됩니다. 원수님께서도 모르셔야 해요. 화면이 멈췄어요. 재혁이 작은 소리로 말했습니다. 이게 전부가 아니야. 파일엔 여사의 비공식 만남 기록이 23건 더 있어. 모두 김정은 동지가 모르는 일정들이야. 저는 숨을 죽였습니다. 이건 국가반역 수준이잖아. 그래. 그런데 문제는 이 파일이 유출됐다는 거야. 뭐. 어제 밤 보위부 항공국에서 긴급 소집이 있었어. 블랙박스 파일 유출 의혹으로 전 조종사와 정비팀 조사에 들어간다고. 그럼 당신이, 난 최상위 용의자야. 수석 조종사니까. 그리고 당신은 보안 책임자고. 우리 둘 다 희생양이 되는 거였습니다. 재혁이 말을 이었어요. 보위부는 이미 움직이기 시작했어. 오전 7시에 특별조사팀이 출발한다는 정보를 들었어. 지금이 새벽 3시 반이었어요. 4시간 남았네요. 아니, 우리한테 남은 시간은 더 짧아. 재혁이 시계를 봤습니다. 오전 6시에 리설주 여사 의전 차량이 공항으로 출발해. 그 10분 동안 공항 감시가 일시적으로 약해져. 평소 경비의 절반만 남거든. 그게 무슨 소용이에요? 재혁이 저를 똑바로 봤습니다. 전용기를 타고 나가는 거야. 저는 그가 미쳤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다른 선택지가 없었습니다. 남으면 죽고 도망가도 죽고. 그렇다면 차라리 살 가능성이 있는 쪽을 택하는 게 맞았죠. 딸은 어떻게 하죠? 재혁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수아도 데려가야 해. 우리가 잡히면 수아는 정치범 수용소로 가. 14살 딸이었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어떻게 해야 하죠? 재혁이 지도를 펼쳤어요. 제3장. 정자 바닥에 펼쳐진 지도 위로 재혁의 손가락이 움직였어요. 순안국제공항 전용기 격납고가 여기야. 평소엔 경비병 8명이 지키는데 리설주 여사 출발 시간엔 4명으로 줄어. 왜 줄어요?
나머지는 여사 의전 경호에 배치되거든. 10분 동안만. 그 10분 안에 전용기를 이륙시킨다고요? 불가능하진 않아. 난 그 비행기 1000시간 넘게 몰았어. 시용부터 이륙까지 최소 시간은 7분이야. 그래도 관제탑이 허가를 안 해주잖아요. 재혁이 씁쓸하게 웃었어요. 허가 받을 생각 없어. 그냥 올라가는 거지. 저는 재혁을 쳐다봤습니다. 20년을 함께 산 남편이었지만 이런 표정은 처음 봤어요. 결연함과 절망이 섞인 얼굴이었죠. 성공 확률은요? 솔직히 30%. 그럼 70%는 실패네요. 그래. 하지만 여기 남으면 100% 죽어. 저는 한참을 침묵했습니다. 시계를 봤어요. 새벽 4시 15분. 알았어요. 해봐요. 재혁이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 은경아, 미안해. 내가 이런 선택을 하게 만들어서. 당신 잘못 아니에요. 하지만 난 조종사야. 블랙박스를 더 철저히 확인했어야 했어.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우리 둘 다 시스템의 희생양일 뿐이에요. 이 나라에선 누군가 책임을 져야 하니까. 재혁이 노트북을 닫았습니다. 지금부터 각자 준비해. 난 공항으로 가서 전용기 점검 명목으로 들어갈 거야. 당신은 수아를 데리고 오전 5시 50분까지 공항 뒷문으로 와. 뒷문이요? 정비 차량 출입구야. 거기로 들어와. 보안이 가장 약해. 수아한테 뭐라고 말하죠? 진실을 말해. 애도 이제 알 나이야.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순찰차를 두 번 마주쳤어요. 하지만 그들은 저를 세우지 않았습니다. 아직이었죠. 집에 도착하니 수아가 자고 있었어요. 딸을 깨웠습니다. 수아야, 일어나. 수아가 눈을 비볐어요. 엄마, 지금 몇 시예요? 새벽 5시야. 수아야, 엄마 말 잘 들어. 지금부터 하는 말 놀라지 말고 들어야 해. 수아의 눈이 커졌습니다. 저는 천천히 말했어요. 우리 지금 떠나야 해. 북한을 떠나는 거야. 수아가 얼어붙었습니다. 재내장. 오전 5시 40분. 순안국제공항 뒷문 앞에 우리 모녀가 서 있었어요. 수아는 군용 배낭을 메고 있었습니다. 작은 몸에 배낭이 너무 커 보였죠. 엄마, 무서워요. 나도 무서워. 하지만 해야 해. 그때 정비 트럭 한 대가 다가왔어요. 운전석에 재혁이 있었습니다. 트럭이 멈췄어요. 재혁이 창문을 열었습니다. 빨리 타. 우리는 트럭 뒷칸에 올랐어요. 정비 공구들 사이에 숨었죠. 트럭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뒷문 경비병이 재혁에게 물었어요. 대좌 동지, 이 시간에 어디 가십니까? 전용기 긴급 점검입니다.
유압 시스템 이상 징후가 있어서요. 확인증은요? 재혁이 서류를 건넸어요. 제가 어제 밤 위조한 거였습니다. 경비병이 서류를 확인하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통과하십시오. 트럭이 공항 안으로 들어갔어요. 저는 숨을 죽이고 있었습니다. 수아가 제 손을 꼭 잡았어요. 5분 후 트럭이 멈췄습니다. 재혁이 뒷문을 열었어요. 내려. 빨리. 전용기 격납고였습니다. 거대한 비행기가 조명 아래 서 있었어요. 리설주 여사의 전용기였죠. 경비병은요? 지금 교대 시간이야. 2분 동안 비어 있어. 우리는 비행기로 달려갔습니다. 탑승구가 열려 있었어요. 재혁이 먼저 올라갔죠. 저와 수아도 뒤따라 올랐습니다. 기내는 호화로웠어요. 붉은 가죽 시트, 금색 장식. 하지만 감상할 시간은 없었습니다. 재혁이 조종석으로 갔어요. 은경아, 뒤에 앉아 있어. 수아는 안전벨트 단단히 매. 저는 수아와 함께 뒤쪽 좌석에 앉았습니다. 재혁이 시스템을 켜기 시작했어요. 윙, 윙. 엔진 소리가 울렸습니다. 그때 격납고 밖에서 소리가 들렸어요. 거기 누구야? 경비병이었습니다. 재혁이 소리쳤어요. 은경아, 지금부터 뭐가 일어나든 절대 일어나지 마. 엔진 소리가 커졌습니다. 격납고 문이 천천히 열리기 시작했어요. 경비병이 달려왔습니다. 총을 꺼내며 소리쳤죠. 즉시 엔진을 꺼. 재혁은 무시했어요. 비행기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제5장, 탕, 탕. 총성이 울렸습니다. 총알이 기체에 맞는 소리가 들렸어요. 수아가 비명을 질렀습니다. 엄마, 괜찮아, 괜찮아. 하지만 괜찮지 않았죠. 재혁이 스로틀을 밀었어요. 비행기가 격납고를 빠져나갔습니다. 활주로가 보였어요. 무전기에서 소리가 터져 나왔습니다. 윤재혁 대좌, 즉시 정지하라. 이것은 명령이다. 재혁은 무전기를 껐어요. 비행기가 활주로로 들어섰습니다. 속도가 빨라졌어요. 관제탑에서 비상 사이렌이 울렸습니다. 저 멀리 군용 차량들이 달려오는 게 보였어요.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비행기가 이륙했어요. 바퀴가 지면에서 떨어지는 순간 저는 눈을 감았습니다. 재혁이 소리쳤어요. 성공했어. 하지만 기쁨은 잠시였죠. 무전기에서 다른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전용기 윤재혁, 국가보위성 항공국이다. 즉시 평양으로 복귀하라. 거부시 격추한다. 재혁이 고도를 낮췄어요. 뭐 하는 거예요?
레이더 피하는 거야. 저공으로 날면 추적이 어려워. 비행기가 산 사이로 날아갔습니다. 너무 낮아서 무서웠어요. 10분쯤 지났을까요? 재혁이 말했습니다. 뒤를 봐. 뒤를 돌아보니 두 개의 작은 점이 보였어요. 전투기였습니다. 추격기가 왔어요. 알아. 예상했어. 어떻게 할 건데요? 저공 레이더 사각지대로 들어가는 거야. 내가 아는 루트가 두 개 있어. 성공 확률은요? 모르겠어. 해본 적 없거든. 전투기가 가까워졌습니다. 무전기에서 또 소리가 들렸어요. 최후 경고다. 즉시 복귀하라. 안 그러면 사격한다. 재혁이 조종간을 잡았습니다. 지금부터 흔들릴 거야. 꼭 붙잡아. 비행기가 갑자기 좌측으로 기울었어요. 비행기가 미친 듯이 흔들렸습니다. 재혁이 산 사이로 비행기를 몰았어요. 좌우로 급선회를 반복했죠. 수아가 토할 것 같다고 울었습니다. 조금만 참아, 수아야. 전투기는 여전히 뒤에 있었어요. 무전기에서 카운트다운이 들렸습니다. 10, 9, 8. 재혁이 갑자기 고도를 더 낮췄어요. 비행기가 강 위를 스치듯 날았습니다. 수면까지 50m도 안 됐어요. 7, 6, 5. 전투기가 미사일 발사 준비에 들어갔다는 뜻이었습니다. 재혁이 소리쳤어요. 지금이야. 비행기가 좁은 협곡으로 들어갔어요. 양쪽에 절벽이 있었습니다. 폭이 100m도 안 됐죠. 전투기는 따라 들어올 수 없었어요. 너무 좁았으니까요. 무전기에서 욕설이 터져 나왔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빠져나갔어요. 협곡을 지나자 서해가 보였습니다. 바다야. 재혁이 웃었어요. 하지만 계기판을 보더니 얼굴이 굳었습니다. 뭐예요? 연료가 거의 없어. 얼마나 남았는데요? 10분. 많아야 15분. 중국까지는요? 20분은 걸려. 그럼 추락한다는 얘기야. 저는 수아를 꼭 안았습니다. 재혁이 말했어요. 하지만 방법이 하나 있어. 뭔데요? 활공이야. 엔진 끄고 미끄러지듯 날아가는 거지. 바람만 잘 타면 중국 땅까지 갈 수 있어. 성공 확률은요? 20%. 실패하면요? 바다에 추락해. 저는 눈을 감았습니다. 해봐요.
재혁이 고도를 최대한 올리기 시작했어요. 6,000m, 7,000m. 그리고 엔진을 껐습니다. 갑자기 조용해졌어요. 비행기가 미끄러지듯 날기 시작했습니다. 엔진 없이 날아가는 비행기는 유령 같았어요. 바람 소리만 들렸습니다. 재혁이 계기판을 계속 확인했어요. 고도 6,500, 속도 300, 중국까지 거리는요? 15km. 갈 수 있어요? 재혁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고도가 계속 낮아졌어요. 5,000m, 4,000m. 수아가 물었어요. 엄마, 우리 죽는 거예요? 아니야. 안 죽어. 하지만 확신할 수 없었죠. 3,000m, 2,000m. 재혁이 말했습니다. 중국 땅 보여. 저기, 저 멀리 육지가 보였어요. 하지만 고도는 1,000m밖에 안 남았습니다. 닿을 수 있어요? 모르겠어. 거의, 거의 다 왔어. 500m. 비행기가 떨리기 시작했어요. 300m. 재혁이 조종간을 당겼습니다. 200m. 땅이 가까워졌어요. 벌판이었습니다. 100m. 재혁이 소리쳤어요. 충격에 대비해. 50m. 콰당. 비행기가 땅에 부딪혔습니다. 엄청난 충격이었어요. 몸이 앞으로 쏠렸죠. 비행기가 벌판을 미끄러졌습니다. 200m, 300m. 마침내 멈췄습니다. 조용해졌어요. 재혁이 물었습니다. 괜찮아? 네, 괜찮아요. 수아는요? 수아도 괜찮았어요. 울고 있었지만 다친 데는 없었습니다. 재혁이 안전벨트를 풀었어요. 내려야 해. 빨리. 우리는 비행기에서 내렸습니다. 벌판 한가운데였어요. 멀리 작은 마을이 보였습니다. 재혁이 말했습니다. 여기가 중국이야. 우리 해냈어. 저는 그제야 무릎이 꺾였어요. 땅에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수아도 울고 있었어요. 재혁이 우리를 안았습니다. 살았어. 우리 살았어. 그들은 우리를 트럭에 태워 어딘가로 데려갔습니다. 작은 도시의 공안국이었죠. 신문실에 앉혀졌어요. 차가운 의자, 녹슨 테이블. 중국 공안이 물었습니다. 신분이 뭐냐? 재혁이 대답했어요. 북한 조선인민군 공군 대좌 윤재혁입니다. 망명을 요청합니다. 공안의 얼굴이 굳었어요. 기다려라.
그들은 우리를 작은 방에 가뒀습니다. 창문도 없는 방이었죠. 사흘이 지났어요. 그동안 우리는 아무것도 먹지 못했습니다. 물만 줬어요. 재혁이 말했습니다. 중국이 북한에 우리를 넘길 수도 있어. 그럼 어떻게 돼요? 즉시 처형이지. 넷째 날 밤 문이 열렸어요. 다른 사람이 들어왔습니다. 양복을 입은 남자였어요. 한국말로 말했습니다. 저는 한국 대사관에서 나왔습니다. 시간이 없어요. 지금 당장 저를 따라오세요. 그가 우리를 복도로 안내했어요. 뒷문으로 빠져나갔죠. 검은색 승용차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빨리 타세요. 북한 보위부가 이미 압력을 넣고 있어요. 중국 공안이 마음을 바꾸기 전에 떠나야 합니다. 차는 밤새 달렸어요. 새벽에 베이징에 도착했습니다. 한국 대사관이었어요. 높은 담장과 경비병이 있었죠. 문이 열리고 우리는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이제 안전합니다. 여기는 한국 영토나 마찬가지예요. 대사관 직원이 따뜻한 음식을 가져다 줬어요. 3일 만에 먹는 밥이었습니다. 하지만 끝이 아니었어요. 북한이 우리 송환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에 엄청난 압력을 넣고 있어요. 직원이 말했습니다. 며칠 더 기다려야 합니다. 한국 정부가 중국과 협상 중이에요. 2주일이 지났어요. 대사관 안에 갇혀 지냈습니다. 밖에 나갈 수 없었어요. 창밖을 보면 검은색 승용차들이 서 있었습니다. 북한 공작원들이었죠. 수아가 물었어요. 엄마, 우리 여기서 계속 살아야 해요? 아니야. 곧 한국에 갈 수 있을 거야. 하지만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3주째 되던 날 직원이 왔어요. 좋은 소식입니다. 중국이 출국을 허가했어요. 내일 베이징 공항에서 인천행 비행기를 탈 수 있습니다. 저는 그제야 숨을 쉴 수 있었어요. 다음 날 새벽 우리는 대사관 차량을 타고 공항으로 갔습니다. 호위 차량이 앞뒤로 따라왔어요. 공항 VIP 통로로 들어갔습니다. 일반 승객들과 분리된 곳이었죠. 탑승구까지 한국 대사관 직원들이 함께 왔어요. 비행기에 오르는 순간까지 긴장했습니다. 누군가 우리를 막을까 봐요. 하지만 아무 일도 없었어요. 비행기가 이륙했습니다. 재혁이 제 손을 잡았어요. 이제 진짜 끝이야. 2시간 뒤 인천공항에 도착했어요. 밝았습니다.
너무 밝았어요. 사람들이 자유롭게 웃고 떠들었습니다. 국정원으로 안내됐어요. 조사관이 차를 내왔습니다. 따뜻한 차였어요. 많이 힘드셨죠? 천천히 쉬면서 이야기하세요. 북한에서 조사는 고문이었어요. 하지만 여기는 달랐죠. 며칠에 걸쳐 조사를 받았습니다. 전용기 탈취 과정, 블랙박스 기록, 리설주 여사의 비밀 일정. 모든 것을 말했어요. 한 달 뒤 하나원에 입소했습니다. 처음 교육을 받을 때 놀랐어요. 질문해도 괜찮다는 것, 의견을 말해도 된다는 것. 수아는 빠르게 적응했습니다. 엄마, 여기 애들이 다 친절해요. 북한하고 완전 달라요. 재혁은 항공안전자문위원이 됐습니다. 북한 항공 시스템을 분석하는 일이었어요. 저는 탈북자 보호단체에서 일하기 시작했어요. 1년이 지났습니다. 우리 가족은 서울에 정착했어요. 작은 아파트였지만 우리 집이었습니다. 어느 날 기자가 인터뷰를 요청했어요. 후회하지 않으십니까? 후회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선택한 게 아니에요. 살기 위해 도망친 거죠. 앞으로 계획은요? 증언하는 겁니다. 북한의 진실을, 그곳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세상이 알아야 해요. 밤에 베란다에 나가 서울 야경을 봤습니다. 재혁이 옆에 왔어요. 우리 잘한 거 맞죠? 잘했어. 우리는 살아남았어. 수아가 방에서 나와 우리에게 왔어요. 엄마, 아빠. 저 나중에 커서 기자가 되고 싶어요. 북한 이야기를 세상에 알리는 기자요. 저는 딸을 안았습니다. 그래, 수아야. 넌 할 수 있어.